월레스는 언제쯤 그로밋을 소중하게 대해줄까요? 월레스는 언제쯤 그로밋과 함께했던 시절을 기억해줄까요? 월레스는 언제까지 그로밋이 사라질 때마다 곁에 있을 때가 좋았다며 후회할까요? 서울미술관으로 전화주세요. 02-577-8415. 2018년 10월 7일부터 2019년 2월 10일까지 월레스와그로밋, 치킨런, 숀더쉽, 아드만의 클레이 친구들을 만나볼 수 있는 아드만 애니메이션전 두 번째 외출이 부암동 서울미술관에서 열립니다. 두 친구의 우정이 당신 곁을 찾아옵니다. 아드만 애니메이션전 두 번째 외출.